안녕하세요, tvQ입니다. 요즘 우리 하루를 돌아보면 스마트 기기와 함께 보내는 시간이 정말 많죠? 우리가 스마트폰, 태블릿, 컴퓨터 같은 기기를 사용할 때 가장 많이 쓰이는 부위는 바로 눈이에요. 그런데 눈이 너무 혹사당하면 피곤해지고 나중에는 시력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오늘은 스마트 기기를 사용할 때 어떻게 하면 눈을 보호할 수 있을지 간단하고 실용적인 방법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이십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이십 규칙을 실천해보세요. 이게 뭐냐 하면 이십 분마다 이십 피트 정도 떨어진 곳을 이십 초 동안 보는 거예요. 화면을 계속 들여다보면 눈이 피로해지는데 잠깐씩 멀리 보며 눈에게 휴식을 주는 거죠. 정말 간단한데 효과는 커요. 두 번째는 밝기를 조절하는 거예요. 어두운 데서 화면이 너무 밝거나 반대로 밝은 곳에서 화면이 너무 어두우면 눈이 금방 피곤해져요. 주변 환경에 맞게 화면 밝기를 적절히 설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세 번째, 블루라이트 필터를 사용하는 걸 꼭 추천드려요. 블루라이트가 장시간 눈에 들어가면 머리가 아프거나 잠을 방해할 수도 있거든요. 요즘은 스마트폰에도 필터 기능이 기본으로 들어있어서 누구나 쉽게 설정할 수 있어요. 네 번째로 기기를 사용할 때 눈 깜빡이는 걸 의식적으로 해보세요. 집중해서 화면을 보느라 눈꺼풀 깜빡이는 걸 까먹곤 하는데 이러면 눈이 건조해지고 뻑뻑해질 수 있어요. 일부러라도 눈을 자주 깜빡여 보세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스마트 기기 사용 시간을 조절하는 거예요. 아무리 위의 방법들을 잘 지켜도 기본적으로 너무 오래 사용하는 건 눈에 해로워요. 하루에 스스로 시간을 정해놓고 적당히 사용하는 습관을 들이면 눈 건강에 훨씬 좋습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가지 방법을 이야기해봤는데 다시 간단히 요약해볼게요. 이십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이십 규칙을 실천하기, 화면 밝기 조절, 블루라이트 필터 활용, 눈을 자주 깜빡이기, 그리고 스마트 기기 사용 시간 조절하기. 어떠세요? 다들 어렵지 않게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오늘 이야기한 이 방법들로 스마트 기기와 친구 되면서도 눈을 건강하게 지킬 수 있길 바랄게요. 눈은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려운 만큼 미리미리 잘 관리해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다들 오늘부터라도 한번 실천해보세요. tvQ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